이천이십사년 칠월 십이월 정화일주 운세 일 점 전반적인 운세. 이천이십사년 칠월은 정화일간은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기회를 가져다주는 달입니다. 특히 사회, 인간관계, 재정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월은 천간에 노출된 편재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기회가 찾아오는 활동적인 달입니다. 삼편재 심화, 정인재와의 조합 새로운 인맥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거나 오랫동안 이어온 관계에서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식상진토, 미토과 정인재와의 조합 인간관계에서 협력과 팀워크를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즉, 재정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고 새로운 수익 창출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편재의 영향으로 지나치게 욕심을 내거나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진행하면 오히려 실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강한 식상진토, 미토의 영향으로 계획 없이 행동하거나 충동적인 소비를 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십이운성 운세. 십이운성은 관대는 갓과 띠를 착용하는 시기로 성장과 성숙을 의미한다. 이 시기에는 열정과 도전 정신이 넘치며 승리와 발전, 승진과 명예를 추구한다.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힘이 있다. 책임감과 의지력이 강하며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 그러나 과욕이나 자존심, 고집을 버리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한다. 힘든 상황에 부딪힐 수도 있으니 겸손하고 신중해야 한다. 십이운성은 관대는 사람들과 친밀하고 협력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결혼운도 좋으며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 단, 너무 의존적이거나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면 안 된다. 이것은 고집이나 아집을 품으면 안 되는 이유이다. 한편 식신이 관대이면 청년기에 접하는 시기로 독립과 자수성가를 의미하며 용기와 도전정신이 강하다. 자존심과 아집이 강하고 타인의 말을 잘 듣지 않으며 남에게 자기 생각을 강요하기 쉽다. 대기만성의 힘으로 세운에서 상반기 봄보다 하반기 가을부터 발복과 출세를 이룬다. 갑진년 십이월 일주별 운세, 정사일주, 정유일주, 정축일주, 월살 또는 고독살, 수옥살은 개인의 운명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주로 메마름, 침체, 장애, 좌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재물운과 인간관계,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어려운 상황에서 반사적인 이익을 얻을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월살은 종교적인 문제나 정신적인 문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월살이 있는 사람은 종종 외로움과 고독함을 경험하며 성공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자신감이 부족하고 희망을 잃기 쉽습니다. 성격이 급하고 추진력이 약해 계획보다는 순간적인 감정에 휘둘리기 쉬우며 인정과 동정심이 많아 타인을 돕는 데에는 적극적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이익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육친의 도움을 받기 어렵고 부부간의 인연이 약하며 재혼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살이 있는 날에는 결혼, 집수리, 이사, 잔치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사일주, 운세 특징, 일겁제일지, 사화와 편재신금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지만 갑작스러운 변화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겁재와 강한 식상진토, 미토 계획과 아이디어를 실천하면서 갑작스러운 문제 해결 능력이 시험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삼겁재와 정인갑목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갑작스러운 갈등이나 문제에 대비해야 합니다. 사편재 신금화 강한 식상 새로운 기회를 활용하여 계획을 실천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오인간관계에서 협력과 팀워크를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인과의 협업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갑작스러운 사고, 질병, 예상치 못한 문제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지나치게 욕심을 내거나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진행하면 오히려 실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 계획 없이 행동하거나 충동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매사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신미월 발현한 홍염살은 붉을 홍과 고울염의 의미로 홍염살은 사람들을 매혹하고 인기를 얻는데 도움을 주지만 부정적인 면에서는 사치와 허영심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를 잘 활용하여 인생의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정유일주, 운세 특징 강한 편재일지, 유금, 월간 신금는 흔히 재물, 부, 풍요로운 삶과 관련된 별입니다. 일지와 월운에 동시에 나타나는 것은 여러 가지 재원으로부터 이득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 사업 등과 관련된 재운이 활발할 것입니다. 이 또한 인간관계, 교류, 협력을 상징하는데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이 잦아지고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며 사회활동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특히 이 시기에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잡는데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사강한 식상진토, 미토 식상은 욕망, 쾌락, 향락을 상징하는 별입니다. 식상운이 강한 경우 본인의 욕망을 충족시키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데 집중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 또한 매력, 유혹, 이성관계와 관련도는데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거나 기존 연애에서 깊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욕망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 특히 음식, 음주, 쇼핑 등에 대한 과도한 욕망은 건강을 해치고 재정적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강한 편재운과 식상운 속에서 정인갑목을 만난다면 서로에게 강한 매력을 느끼고 빠르게 관계를 발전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서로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여 함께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주의할 점, 편재운과 식상운을 활용하여 재물과 사랑을 모두 만족스럽게 얻으려면 욕망과 현실, 감정과 이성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동한다면 어려움도 극복하고 성공적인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신미월 발현한 홍염살은 매혹적인 붉은색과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특성으로 이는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매력을 발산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매력이 과도한 사치와 허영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홍염살을 긍정적으로 활용한다면 신미월에 여러 영역에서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축일주 운세 특징. 강한 식상운일지, 축토 월지 미토, 년지 진토이 과유불급, 즉 식상운이 지나치게 강할 때 직장에서는 과도한 업무의 압박이나 스트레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에 대한 열정이 지나쳐서 오히려 업무 효율성을 떨어뜨리고 동료들과의 관계에 긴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과도한 책임감으로 인해 근무 시간 외에도 일을 계속하는 등의 행동은 장기적으로 번아웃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직장에서의 성공과 성장을 위해서는 업무와 휴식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한편 재물에 대한 집착이나 과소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재물의 증가를 가져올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재정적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투자나 위험한 재무 결정은 손실을 불러올 수 있으므로 재물을 관리하고 증식시키기 위해서는 신중함과 절제가 필요합니다. 사홍염살은 매력적인 외모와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특성을 지닌 사주 중 하나입니다. 홍염살을 지닌 사람들은 대체로 수려한 외모를 가지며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기 쉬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홍염살이 발현할 때는 사치와 허영심을 조심해야 하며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옷 따라서 식상운이 과도하고 홍염살이 함께 발현하면 이 두 가지 요소가 서로 강화되어 과도한 매력 발산이나 허영심으로 인해 사회적 관계에서 오해를 받거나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인간관계나 사랑에 있어서 진정성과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십이월에 발현한 충미충충은 보통은 서로 잘 안 맞고 미워하는 관계라서 부서지고 깨지는 부정적인 변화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사주의 구성에 따라 오히려 서로 자극이 되고 좋은 변화를 가져올 때도 있습니다. 또한 지지충은 현실적인 충 작용을 하니 상당한 충격이 있습니다. 또한 충미충은 소띠, 양띠로 열토인, 미토는 목의 고장지이고 습토인 축토는 금의 고장지로 서로 충돌합니다. 즉 묘지가 충하여 재물 육친간 부모 형제 부부 다툼 불화가 잦고 발전과 성공이 더딜 수 있습니다. 질병으로는 허리디스크, 자궁질환, 골반질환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런 부분은 조심할 것을 추천합니다. 정해일주, 정묘일주, 정미일주, 화개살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내면에 간직하고 겸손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나타냅니다. 이들은 학문, 예술, 종교 등에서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지만 자신의 빛을 숨기는 경향으로 인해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고 변화에 소극적일 수 있습니다. 이 화개살은 월운에서는 형제와의 도움은 없으나 개인적 성공과 가문의 명예를 높일 수 있습니다. 화개살을 가진 사람들은 깊은 사색과 명상을 통해 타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보여주며 사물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자신의 재능을 과시하지 않고 내면에 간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특성은 화려함을 덮는다는 화개살의 상징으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정해일주 운세 특징. 정해일주의 운세는 해미목국이 형성됨으로써 개인의 성장과 발전이 중점을 이룹니다. 이는 사회적, 직업적 성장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성숙과 지혜의 증가를 의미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안정과 성장을 추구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직장운. 직장에서는 새로운 기운이 생겨나며 이는 새로운 프로젝트 참여, 승진, 업무 영역 확장 등의 변화와 발전을 가져올 것입니다. 잠재된 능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주목할 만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재물은 새로운 투자나 사업 기회가 생길 것이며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여 재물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성장과 장기적인 투자가 유리하며 점진적으로 재물을 늘려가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연애운 운명적인 만남을 통해 따뜻한 사랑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며 기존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새로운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소통하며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며 성장과 발전을 추구해야 합니다. 자만심에 빠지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노력하면서 발전을 추구하면 윤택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삼홍염살이 십이월에 발현될 때 그것은 붉은색과 아름다움을 상징하며 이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와 매력을 끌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매력은 주의 깊게 관리되어야 하며 과도한 사치와 허영으로 치닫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홍염살의 긍정적인 기운을 잘 활용한다면 십이월 한 달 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정묘일주 운세 특징. 묘미목국은 지지의 묘와 미가 목국을 이루는 것을 말하며 이는 목의 기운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이는 창의력과 성장의 에너지가 강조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즉, 개인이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여 주변 환경을 개선하고 창조적인 활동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또한 직장 또는 조직에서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데에 유리한 조건이 됩니다. 직장은 지난 노력과 능력이 인정받아 직장에서의 안정적인 위치를 확보하고 책임감 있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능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업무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재물은 꾸준한 노력과 지혜로운 투자를 통해 안정적으로 재산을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즉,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투자 기회가 찾아와 재정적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눈부신 부를 추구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꾸준히 재산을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운명적인 만남을 통해 따뜻한 사랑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또한 기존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더욱 돈독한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진심 어린 소통과 배려를 통해 서로에게 큰 행복을 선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미일주 운세 특징. 신묘일주는 묘미목국이 형성되어 목의 기운이 강화되는 때입니다. 이는 창의성과 성장 에너지가 강조되는 기간으로 개인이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 주변 환경을 개선하고 창조적인 활동에 몰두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이나 조직에서도 안정적인 기반을 바탕으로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리한 상황이 조성됩니다. 직장운 이전의 노력과 능력이 인정받아 직장에서 안정적인 자리를 마련하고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능력을 활용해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업무 범위를 넓힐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재물은 지속적인 노력과 현명한 투자를 통해 재산을 안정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투자 기회가 나타나 재정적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유리한 시기입니다. 화려한 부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산을 꾸준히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져 따뜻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기존의 연인과의 관계도 더 깊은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더욱 굳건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소통과 배려를 통해 큰 행복을 나눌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홍염살이 신미월에 발현할 때 불금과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매혹적인 특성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매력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사치와 허영심이라는 부정적인 측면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홍염살의 긍정적인 면을 적절히 활용한다면 인생의 여러 영역에서 성공을 이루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